안녕하세요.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. 오늘도 특별한 게스트분과 함께 왔습니다. 스트레칭 전문가 스트레치뱅 교대점의 이규진 팀장님이십니다. <laughs> 팀장님의 소개는 지난번 이명에 도움이 되는 운동에 있으니 안 보신 분은 먼저 그 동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 이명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 영상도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팀장님, 오늘은 어떤 걸 소개시켜 주실 건가요?
네, 지난 시간에는 목 운동과 스트레칭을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. 이번에는 가족 혹은 지인과 함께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가지고 와봤어요. 아무래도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 같이 운동하면 서로 시너지 효과도 있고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오늘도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개선시킬 수 있는 이명운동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시작합니다.
하이맵 의원.
첫 번째 스트레칭은 측굴 스트레칭인데요. 승모근, 거근, 판상근, 사각근 등 아주 많은 근육이 스트레칭되는 동작입니다. 스트레칭 방법은 대상자는 자연스럽게 의자에 앉아주시고 보조자는 대상자 뒤에 위치해 주시면 되시고요. 한 손으로 어깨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고 다른 한 손으로는 대상자의 머리 옆쪽을 잡은 뒤 고정시킨 어깨 반대 방향으로 서서히 당겨주면 됩니다. 머리를 옆으로 당길 때 턱이 많이 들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요. 양방향 모두 오 초 정도 멈추고 이를 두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효과는 목의 외측 굴곡의 유연성을 만들어주요. 좌우로 경직된 목의 움직임을 좋게 해줍니다. 또한 같은 자세에서 한 번 더 스트레칭이 진행이 될 건데요. 한 손으로 어깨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은 잘 해 주시고요. 이번에는 다른 한 손으로 대상자의 머리 대각선으로 잡아줄 겁니다. 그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밀면서 천천히 고개를 숙여줄 건데요. 마찬가지로 양방향 모두 오 초 정도 멈추고 이를 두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효과는 목 뒤쪽 경직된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목 숙임 움직임과 회전 움직임도 동시에 도와줍니다. 두 번째 스트레칭은 전방 관절막과 대흉근을 스트레칭할 수 있는 동작인데요. 대상자는 자연스럽게 의자에 앉고 머리 뒤로 깍지를 껴줍니다. 보조자는 대상자 뒤에 서서 두 팔꿈치를 잡고 상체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다리를 올려 무릎을 등에 대어줍니다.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잡고 뒤로 서서히 당겨주면 되는데요. 이대로 오 초 정도 멈추고 세 번 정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. 동작의 효과로는 둥근 어깨를 펴주어서 목의 정렬을 바르게 해 목의 긴장도를 내려줄 수 있습니다.
세 번째 스트레칭은 상완 이두근과 전방 삼각근 스트레칭인데요. 대상자는 자연스럽게 의자나 침대에 앉아주시고 팔을 뒤로 해서 깍지를 껴주면 됩니다. 이때 보조자는 뒤에 서서 깍지 낀 손바닥 안으로 두 손을 넣어서 잡아주신 후에 대상자의 상체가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하면서 두 팔을 위쪽으로 서서히 들어 올려줍니다. 오 초 정도 멈추고 이를 두 번 정도 반복해줍니다. 이 스트레칭의 효과로는 어깨를 뒤로 움직이는 데 도움을 주며 상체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치우치는 것을 제어하는 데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깨 주변 근육이 경직이 되면 앞으로 쏠리기 쉬운데 그것을 예방 또는 교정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오늘은 지인 혹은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알아봤는데요. 어렵지 않죠? 확실히 두 명이서 함께 하면 운동의 재미도 올라가고 서로에게 좋은 건강 에너지를 줄 수 있으니까 금상첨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명뿐만 아니라 건강상으로도 매우 중요한 동작이니까 기억나실 때마다 잊지 않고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스트레치뱅 교대점의 이규진 팀장님과 함께 총 삼 회에 걸쳐서 이명의 개선에 도움이 되는 운동과 스트레칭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세 가지 영상 모두 꼭 챙겨보시길 권해드려요. 저도 목과 내 건강을 위해서 자주 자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팀장님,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 게 있는데요.
네.
스트레칭은 언제 어디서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가요?
자극을 너무 주게 되면 오히려 과긴장이 돼서 더 불편할 수가 있어요.
예. 예.
그래서 너무 수시로 진행하기보다는 아침에 기상 직후 혹은 업무 후에 진행을 해주시거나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하루 세 번 정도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아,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네요.
네, 맞습니다.
예. <laughs> 예.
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어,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도 아무 말 없이 계속 이름만 원장님, 원장님, 원장님 이렇게 계속 부르면 기분이 안 좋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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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예. <laughs> 그쵸.
근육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운동을 하게 되면 계속 자극을 받아서 되게 불편해 하거든요.
어. 예. 음. 예. 아, 그럼요?
그래서 적당히 하루 세 번 정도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, <laughs> 그렇군요.
네.
아무리 좋아도 하루 세 번만 우리 하는 걸로 해요. 구독자 여러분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원장
스트레치뱅 교대점의 이규진 팀장이었습니다.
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하이맵 의원.